안녕하세요. 민승기노무사입니다. 실업급여는 원칙적으로 비자발적인 이직, 즉 해고나 권고사직, 회사의 폐업과 같은 사유가 있는 경우에만 지급됩니다. 하지만 예외적으로 자발적으로 퇴사한 경우라도 일정한 조건을 충족하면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수급이 가능한 자발적 퇴사 사유와 인정 요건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임금 체불 또는 지연입니다. A씨는 중소기업에서 사무직으로 근무하면서 세 달 연속 월급이 이 주에서 삼 주씩 늦게 들어왔습니다. 생활고로 인해 퇴사를 선택했죠. 이 경우를 임금 체불 또는 지연 지급으로 인한 퇴사라고 합니다. 해당 사유로 실업급여를 받으려면 다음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퇴사일로부터 일 년간 임금 지연 또는 체불된 금액의 합계가 이 개월 이상이어야 합니다. 여기서 이 개월은 연속될 필요가 없으며 지연 또는 체불된 금액 전체의 합계가 이 개월 이상이면 됩니다. 두 번째, 임금 삭감 또는 근로조건의 불이익 변경입니다. B씨는 회사가 일방적으로 임금을 삼십 퍼센트 삭감하면서 사전 동의 없이 통보했습니다. 이에 B씨는 자진퇴사를 하게 됩니다. B씨는 회사가 임금을 일방적으로 삭감하였기 때문에 당연하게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고용센터는 B씨의 실업급여 신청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고용보험법상 임금 및 근로조건이 이십 퍼센트 이상 감액된 경우 실업급여 수급 자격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이 개월 이상입니다. 해당 사유로 실업급여를 신청하기 위해서는 근로조건 변경 동의 없이 이 개월 이상 이십 퍼센트 감액된 상태가 지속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B씨의 경우 임금 삭감 통보를 받고 바로 퇴사를 했기 때문에 이 개월 이상 지속된 상태가 아니라 불승인을 받게 된 것입니다. 세 번째, 직장 내 괴롭힘 또는 성희롱 등 인권침해입니다. D씨는 상사의 지속적인 모욕과 괴롭힘에 시달리다 자진 퇴사했습니다. 이 사유가 인정되려면 사내 신고서, 녹취자료, 동료 진술서 등 괴롭힘의 실체를 입증하여 회사 또는 노동청으로부터 인정을 받아야 합니다. 네 번째, 질병 또는 건강 악화로 인한 불가피한 퇴사입니다. 이 씨는 근골격계 질환으로 병원 진단을 받고 퇴사했는데 고용센터에서는 A씨의 실업급여 신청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질병퇴사의 경우 두 가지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첫째, 십삼 주 이상의 치료가 필요하다는 의사소견서, 둘째, 해당 소견을 가지고 회사에 휴직을 신청했으나 회사가 휴직을 거부하여 어쩔 수 없이 퇴사한 이직 회피 노력입니다. 이 씨의 경우 이직 회피 노력이 인정이 되지 않아 실업급여 자격을 인정받지 못한 것입니다. 다섯 번째, 가족 간병 사유입니다. F씨는 부모님의 중증 질환으로 인해 장기 간병이 필요해 퇴사를 결정했습니다. 이 경우는 진단서, 간병 필요성 확인서, 가족관계 증명서 등으로 간병이 장기적이며 다른 대체 간병인이 없음을 증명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정당한 이유 있는 이직 인정이 가능한 기타 사유입니다.
예를 들면 통근 시간이 왕복 세 시간 이상 소요된다든지 배우자의 해외 정은 등입니다. 이러한 사유는 사실관계를 입증할 수 있는 자료가 필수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자발적 퇴사라도 실업급여를 받기 위해서는 첫째, 법에서 정한 정당한 사유에 해당해야 하고 둘째, 객관적인 입증 자료가 준비되어야 합니다. 고용센터에서는 신청자의 말만 듣고 판단하지 않으며 모든 상황은 서류로 검토합니다. 따라서 실업급여 수급을 고려한 자진퇴사라면 퇴사 전에 반드시 자료를 준비하고 필요시 노무사 상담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